자, 그래서 이 하이브 마인드라는 책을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제 다시 이제 처음으로 돌아와서 원래 원서 제목은 A World Without Email이에요.
음.
이메일이 없는 세상이에요.
아, 이메일이 없는.
음.
근데 이 책 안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영어 단어인데 Hyperactive Hive Mind Workflow예요.
Hive active, hive mind,
Hive Mind Workflow.
워크플로우.
workflow.
Hive mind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이제 하이브가 보통 이 벌집을 뜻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벌집을 보면 이 일벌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
네.
네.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업무 흐름이라는 거죠.
음, 음.
음,
자, 이것이 사실 이제 문제인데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직장인들이 평균적으로 받는 이메일의 건수가 백이십육 통이에요.
하루에?
하루에.
하루에.
진짜 많다.
사 분마다 한 통인 거예요.
와,
Oh my god.
사 분마다 한 통. 자, 그런데 또 하나는 레스큐 타임이라는 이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사람들이 얼마만큼 집중을 하는지를 좀 살펴봤어요.
음, 어,
그랬더니 보통 이메일을 받는 사람들은 육 분마다 한 통씩을 받더라.
네.
그리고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직장인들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는데 하루의 업무 시간을 오 분 단위로 다 잘라가지고
네,
어,
자, 이 사람들이 얼마만큼 집중을 하느냐 살펴보니까 다 더해도 칠십오 분이 나왔고,
음,
음,
그리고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찾았는데 평균 이십 분이 나왔어요.
어,
어,
방해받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은 상태예요.
음, 예.
음,
직장 생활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업무를 하다가도 상사가 부르죠.
음, 네, 음, 음,
누군가 전화를 하죠. 또 문자도 확인해야 되지. 집에 택배 왔나도 확인해야 되고 이메일이 오면 또 이메일 답변해야 되죠.
네.
음,
이게 사람이 집중을 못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캘리포니아 대학에서도 그 대기업의 사십 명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어요.
네,
네.
비슷해요.
아, 실제로.
그리고 평균적으로 이메일함을 사람들이 몇 번을 열어보냐면 칠십칠 번 정도를 열어봤고,
어,
어.
어,
많이 열어보는 사람은 하루에 사백 번까지 열어본다는 거예요.
어,
이건 거의 병이지 뭐.
음.
물고기보다 집중력이 낮을 수밖에 없네.
그 집중할
이런저런 환경들이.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시간이 없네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음,
어,
자, 그러면 자, 이메일이라는 게 도대체 이게 왜 이런 현상을 만들어냈느냐에 대한 이유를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 세 가지가 있어요.
네, 음,
첫 번째는 비동기성이에요.
음,
내가 뭔가를 하고 있을 때 사람들과 동기화된다라는 건 똑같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우리가 지금 얼굴을 마주보면서 이 방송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 동기성이라고 하는 건 이 자리에 있어야 방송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이메일이라고 하는 건 비동기성이에요.
음,
음,
내가 보내놓으면 상대방은 무조건 그걸 받아들고 답변을 해야 돼.
아,
음, 음, 음.
동기성을 띈다라고 하는 건 전화를 걸으면 전화를 상대방이 받아야 돼요.
아,
아니면 눈을 이렇게 보고 얘기를 하던가.
음,
그러면 상대방도 똑같이 시간을 내야 되니까 어려워요.
음,
근데 이메일은 보내놓으면 돼.
음, 음, 음.
어, 필근아 이것 좀 확인해봐라
예.
음,
하고 보내놓으면 돼.
아,
어,
그러니까 막 보내는 거지 그냥.
아,
아,
막 보내면 받은 사람은 또 답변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쌓인 거 다 해야 되지.
응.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아,
자, 두 번째, 받으면 바로 또 답장을 해야 된다.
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응답성 주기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음, 다,
응답성 주기.
이 응답성 주기라고 하는 건 점점 더 빠르게 이 템포가 가요.
음.
음,
왜냐하면 상사가 보냈다. 그러면 궁금하니까 보낸 거잖아요. 야, 이거 좀 확인해봐라.
음,
그러면 답변이 빨리 와야 돼.
그게 일이구나, 계속.
음,
아, 아.
이게 일인 거예요. 그래서 직장인들이 근무 시간에 삼십 퍼센트 이상을 이메일을 쓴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음흠.
어마어마한 시간입니다, 사실은.
음흠.
자, 세 번째 이유가 또 하나 뭐가 있는, 뭐가 있냐면, 이런 하이브 마인드를 만들게 된 이유가 예전에 제가 그 로빈 던바, 던바의 수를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네.
음,
던바의 수가 뭐냐면 우리가 아, 알고 지낼 수 있는 사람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아,
음.
패친이나 뭐 이런 데서 뭐 이 숫자가 뭐 몇천 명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우리가 몇천 명을 일 년에 한 번 만나기가 어렵잖아.
음,
그렇죠.
아, 그럼요.
밥도 못 먹고 전화도 못 해요.
음,
음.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어떤 이 숫자의 한계가 있는데 이메일은 그 숫자를 넘어서요.
음, 음,
왜냐하면 내가 모르는 사람도 나에게 문자를 보내거나 이메일을 보내고 업무에 대한 내용을 보내기도 하고 뜬금없이
그렇죠.
음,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날라오잖아요.
네.
때문에 백이십육 통이 되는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나의, 나의 사회적 바운더리가 더 넓어지게 된 역할을 하게 된 거죠.
그렇죠.
이 전자기기 때문에.
네. 음,
때문에 이메일로 일을 하다 보면 아무런 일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아.